내가 만약에 쟤를 찍었어.
네.
백 퍼센트예요. 연애 쪽으로 그게 발달한 거야.
아, 약간 나네.
나도 안다? 옛날에 딱 봐서 딱 봐서 쟤 딱 그러면 백 퍼센트 나 좋아했다?
<laughs>
<laughs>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네.
바람 피우는 사람들의 남녀노소 구분 없이 바람 피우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을까요?
아, 바람. 첫 번째 연락 문제예요.
네.
패턴이 있거나 예를 들어 주중 주말.
네.
주말엔 연락이 안 돼.
음.
자주 할 때는 엄청 자주 하고 이 패턴이 돌아가는 패턴이 꼭 있고 자주 하는 나, 요일이나 날짜가 결국에는 똑같이 돌아가요.
시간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시간대도 있고.
아, 오.
응. 그래서 바람 피우는데 알고 보니까 유부남 이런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음.
그리고 같이 있을 때 연락 문제 중에서 뭐예요? 중요한 거 우리 휴대폰 쓰잖아요.
네.
휴대폰을 항상 보여주지 않죠. 같이 있어도.
음.
그리고 자주 확인합니다. 소리로 돼 있지도 않고요. 그리고 연락을 잠수를 잘 타죠.
그죠.
꼭 내가 자기가 섭섭한 거, 내가 실수한 거 같이 만드는 거야. 근데 이게 두 번째 제가 보통 찝어주는 거, 화낼 상황에 화를 내지 않는 거랑도 연결이 돼요. 아니면 연락을 늦게 해서 보고서 답장을 안 해주거나.
아.
사실 딴짓하는 거거든. 화를 내면 싸울 시간이 필요해요.
상황에.
에너지를 이 사람한테 더 써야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 연락 문제에서 넘어가면서 화낼 상황에 화를 안 내. 왜 우리가 싸워야 될 문제인데 얘기하지를 않는 거야.
네. 아.
거기에선 연락 문제에 잠수가 같이 겹쳐요. 이렇게 매칭이 돼요. 진짜 긴 사람은 이게 아 요래도 되네 하면 막 보름까지 가는 사람도 있어요. 실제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있고요. 절대 저는 반대를 하는데 그래도 좋다 그러면 이거는 나중에 이제 약간 심리적인 문제로 들어가면 이런 패턴의 사람을 잡는 방법도 있지만 간단히 얘기하자면 그래요.
네. 음.
그래서 화낼 상황에 화낼 상황 싸움이 싸움이 되잖아요.
어. 네.
보통 회피한다.
음, 오케이.
거의 연락 두절.
어.
그리고 피해. 말을 안 하는 거죠.
싸움을 피한다.
조용해. 남자건 여자건 똑같아요. 남자 여자 상관없는 거죠.
네.
어 그리고 내가 있어.
네.
누군가 있어. 명확한 거절이 없어.
선생님, 저 선생님한테 좀 그래도 어느 정도 호감이 가서.
아 그래요?
네.
아 그렇구나.
아.
아! <laughs> 이 거절도 아니고 아닌 듯이 뭐한 듯이 이제 목매게 만드는 거지.
오. 네.
아 죄송한데 그건 아니고 우린 이런 사이예요가 없어요.
네.
그리고 자상해.
네.
다정다감해. 근데 그거는 정말 사랑하는 사람한테도 좋아요. 저도 되게 자, 좋은데 중요한 건 내가 있어.
그죠, 그죠. 네.
여자 남자 통틀어지만 내가 있어.
네.
내 친구들하고 만났어. 나에게 온전히 신경을 쓰는 사람이 있고 내 친구들도 챙겨주죠.
네.
그런 사람 좋죠. 좋은데 중요한 건 이 사람한테도 관심을 써주는 거야. 이 사람도.
음.
그리고 거기에 특정한 한두 인물한테 특히 신경을 써요. 나는 여기 있는데. 내 사람들 챙겨주니까 좋은데 사실은 그게 일상인 거지.
네. 그죠. 어디 가서도 딴 데 가서도 그러고.
어. 근데 사실은 몰래 또 연락처도 또 잘, 잘 주고 이러는 사람도 있다? 친구 중에 조심해야 돼요.
맞아요. <laughs> 네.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부지런해요. 그리고 항상 바빠.
직장인이면 끝나는 시간이 있어.
아,
근데 취미생활이 있던 뭐 어느 요일엔 엄마한테 가고 뭐를 하고 항상 바빠. 그래서 나는 이럴 때 시간이 되고가 거의 정해져 있으니까 패턴이라는 얘기야. 패턴과 연락.
계속 계획적으로 만나는 거예요.
그쵸.
아,
변수에 나보다 조-, 더 좋은 게 있으면 그렇고 초반에는 이런 것들을 보셔야 돼요.
네. 아, 좋네.
그리고 이제, 어, 제가 이제 제자니까 보면 홍염살을 타고나신 분들이 많이 있죠.
네.
뭐 사람, 일반 사람은 뭐 새끼라고도 하지만 이 도화살하고는 조금 달라요.
그죠? 네. 네.
도화살은 전에 제가 얘기했듯이 연예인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화리계 중사잖아. 뭐냐, 불특정 다수에게 인기가 많아요. 이 제자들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지만 이 홍염살인 사람은 뭐냐면 특정한 사람, 내가 정한 사람한테 딱 발휘를 할 수가 있어요. 화, 외모가 화려하고, 그러니까 매력적이란 얘기죠.
네.
보통 풍류, 그리고, 어, 주색을 좀 <laughs> 즐기고, 어, 특별한 사람한테 끼를 발산할 수 있어서 내가 만약에 쟤를 찍었어.
네. 네.
백 퍼센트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연애 쪽으로 발달해 있다고 보면 돼요. 이거를 간단하게 풀어주자면,
그럼 홍여사 말고도 또 혹시 있을까요?
어, 살 중에요?
네.
어, 화개살, 뭐 꽃방석, 꽃방석살이라고 하죠.
꽃방석살.
꽃방석에 <laughs> 앉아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사실 도화살 전에 얘기했지만 도화살 가지신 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어쨌든 좀 이렇게 한량 기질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신가물이 높은 중에서도 좀 이렇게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이 저, 그 뭐 신기 높고 딱 보면 알아.
네. 그죠? 네.
연애 쪽으로 그게 발달한 거야.
아, 약간 나네.
나도 안다? 옛날에 딱 봐서 딱 봐서 쟤 딱 그러면 백 퍼센트나 좋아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사진만 봐도 안다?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아, 딱 보니까 그러고 가다가 나와 막 이러는 사람들.
네.
오히려 연애에 대해서 많이 알고 뭐 얘는 어떻게 하면 되겠고 뭐 이런 것도 알 수도 있지만 이렇게 딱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여자친구가 있는 자리, 남자친구 있는 자리에서도 딱 찍는 걸. 홍염살이 발달돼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홍염살이 강해서 딱 보면 쟤가 나 좋아하겠구나 딱 알아요. 예를 들어 딱 이랬어.
오.
이 자리에 갔는데 딱 보고 눈 하면 끝나.
네. 어. <laughs>
<laughs> 근데 백 퍼센트야.
아, 진짜요?
정말 발달했는 사람은.